정령석은 2강에서 만족하고 변신 뽑기 가겠습니다. 변법도 천천히. 오케이. 자, 일단은 자, 몸풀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몸풀기로 가뿐하게 그냥 한번 딱 까볼게요. 아이씨, 안해. 파티 안해. 그냥 몸풀기로 네, 한번 가보겠습니다. 10개짜리 왜 no no야? 한 개 더 주는데. 10개짜리 왜 no no예요? 같은 1200개인데 한 개 더 주는데 얘는. 어? 아, 희귀다. 아, 희귀다. 씨. 아, 그래도 첫 판에 희귀 나쁘지 않다. 야, 첫 판에 희귀 나쁘지 않다. 그래도. 첫 판에 희귀 나쁘지 않아요. 그죠? 아, 변신 뽑기 느낌 좋아. 저게 내 거보다 좋나? 한번 볼까? 자, 공속. 공격력이 얘가 더 높네. 야, 이게 더 좋네. 야, 이게 더 좋다. 야, 이것도 좋다. 이게 더 좋다. 공격력이 얘가 더 높아. 자, 바로 이어서 다음 가보겠습니다. 남들은 50만원 해가지고 희귀도 안 나온 사람 있는데 한 방에 희귀 뜬 게 어딥니까? 그죠? 자, 바로 두 번째 갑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뭐가 뜰까요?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브금이 좀 처지기 때문에 신나는 걸로 가자.
Hey everyone, welcome.
Welcome to the MFY Music, free electronic dance music.
자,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빙글빙글 도는 게 없네. 아, 아쉽다.
This is the MFY Music Podcast.
자, 그래도 고급 2개. 고급 2개. 자, 이어서 세 번째 판 갑니다, 바로.
바로 깔끔하게 세 번째 거 까볼게요. 야, 돌았다, 돌았다! 아, 희귀다, 씨. 아, 희귀네. 뺑글뺑글 돌았는데, 씨. 아, 그래도 세 번 뽑아가지고 희귀 두 개 나온 거면 잘 뽑힌 거 아닙니까? 세 번 뽑아가지고 희귀 두 개 나오면 잘 나온 거 아니야? 자, 이거 한번 확인해보자. 변신. 이거지. 야, 잠깐만. 이게 더 좋은데? HP가 2200에다가 공격력 304야. 치명타율 증가 3%. 야, 잠깐만. 이거 개 좋은데? 희귀인데 이거 겁나 좋은데? 능력치가 희귀인데 좋아. 치명타율에 공격력에 HP도 2200이나 올라갑니다. 얘는 1500 올라가는데 얘는 HP 2200 올라가고 공격력도 지금 228이 저는 높은 줄 알았는데 얘는 304가 올라가요. 그리고 치명타율까지 3%가 붙어있어요. 야, 이거 대박이다. 희귀 중에서도 대박 나왔다. 야, 씨, 희귀 중에서도 그래도 대박 나왔어. 야, 괜찮다. 자, 야, 느낌 좋다. 요 느낌 이어가지고 바로 네 번째 가자. 자, 요 느낌 받아가지고 깔끔하게 바로 딱 까겠으면 돌았다, 돌았다, 돌았다. 야, 영웅이다. 끝났다. 야, 끝났다. 야, 씨. 개 대박이다. 야, 씨. 저 몇 번째죠? 네 번째죠? 네 번째. 와, 씨.
자, 여러분들 저 네 번째였죠? 네 번째. 이거 네 번째였죠? 네 번째 아니었습니까? 네 번째면은, 자, 1200 곱하기 4, 4800 루비인데, 4800 루비면은 거의 한 10만, 한 12, 3만원에 뽑은 거예요. 한 12만원, 13만원 정도 영웅 뽑은 겁니다, 저. 와, 씨. 끝장났다. 끝장났다, 여러분들. 야, 지려버렸다, 이거는. 여러분들 인정? 인정? 솔직히 인정? 인정? 아, 능력치는 조금 이따 보여줄 테니까. 자, 인정? 인정 한 번씩만 쳐줘요. 기분 지금 개 좋으니까 인정 한 번씩만 쳐주세요, 여러분들. 아씨. 감사합니다. 생색내야지. 자, 영웅 능력치 한번 확인해 봅시다. 근데 영웅이 떴는데 이게 인뱀이 아니고 전뱀께 떴어요, 한 방에. 이것도 개이득이야. 영웅이 떴는데 이게 인뱀 거 떴으면은 이거 확정 변신하는데도 900루비, 2900루비 이런 식으로 듭니다. 근데 한 방에 전뱀께 떴어. 이것도 개이득이지. 자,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변신 교체 안 해, 이 자식아. 내게 떴는데 왜 변신 교체를 해? 변신 그냥 확정. 오케이. 오케이. 확인해 봅시다, 여러분들. 아, 야, 치명타율의 명중률이다. 야, 그 중에 좋은 거 나왔다. 씨. 야, 씨, 개 좋은 거 나왔다. 영웅 중에서도 좋은 거 나왔다. 치명타율의 공격력의 명중률이다. 야, 끝장났다.